안녕하세요 여러분, 흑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주제는 가성비 모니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가성비 좋은 모니터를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찾아보실 만한 몇 가지 모니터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가성비 좋은 모니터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주요 요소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1. 해상도. Full HD 이상의 해상도를 가진 모니터를 선택하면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2. 주사율. 주사율이 높을수록 화면의 부드러운 이동을 보장해줍니다. 게임이나 동영상을 자주 보신다면 75Hz 이상의 주사율을 가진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3. 패널 타입. IPS 패널은 색감이 뛰어나고 TN 패널은 응답 속도가 빠릅니다. 4. 가격. 마지막으로 예산에 맞는 가격대의 모니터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세 가지 모니터를 소개하면서 그에 따른 순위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를 차지한 모니터는 바로 주연테크 54.6cm Full HD HD 모니터 100Hz VCBFX 일반입니다. 이 제품은 54.6cm 크기의 Full HD 해상도, 그리고 무려 100Hz의 높은 주사율을 자랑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특히 게임이나 동영상 시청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일부 사용자들이 색감이나 명암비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였다는 점입니다. 2위는 빅트랙 54.48cm Full HD Real 75Hz 평면 gaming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75Hz의 주사율과 뛰어난 색재현력이 특징입니다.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만 보정이 필요한 색감과 가격 대비 성능이 낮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마지막 3위는 삼성 27인치 HD 중고 모니터 삼성 23 HD입니다. 다양한 사이즈 옵션과 삼성의 퀄리티를 기대할 수 있지만 중고 제품이므로 상태나 수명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소개였습니다. 모니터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댓글에 구매 링크를 클릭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모니터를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